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다워라에서 졸업한 조별이라고 합니다. 제 친구가 여기에서 이제 졸업을 하고 취업도 잘 이제 간 상태고 추천받아서 다워라를 선택하게 됐는데 1대1로 이렇게 강의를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다 보니 좀 더 끌려서 다워라를 선택하게 됐습니다. 기예르모 델토로라는 이제 해외 공포 영화를 모티브 삼아서 한 이제 어둡고 좀 미스테리한 작품입니다. 녹음기에 이제 마이크 단자를 끼우는 이제 장면과 시체를 가지러 이제 가는 그 부분이 가장 만족스러웠는데, 녹음기 부분은 영상의 가장 힌트가 되는 부분이기도 했고, 그다음 시체 안치실에 들어가는 장면은 공포감이 이제 딱 시작된다라는 느낌이 너무 잘 드러나서 만족스러웠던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. 렌더 부분이 가장 이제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왜냐면 기다리는 시간도 많을 뿐더러 설정을 잘못 잡아서 하면 또 다시 해야 되는 부분이 생겼기 때문에 그 부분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쌤들의 좀 이제 현실적인 피드백이 진짜 강했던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제 눈에는 이제 아무리 괜찮아도 이제 쌤들 눈에는 또 이제 좀 더 퀄리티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좀 되게 엄청 현실적으로 얘기를 많이 해주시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이 가장 이제 좀 원동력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쌤들의 적극적인 피드백도 있었지만 이제 아무래도 그런 현실적인 피드백 자체라는 게 분위기라는 게 이제 가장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이런 쌤들의 이제 이런 풀어주는 분위기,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피드백적인 부분에서 소통이 아주 잘 돼서 도움이 됐던 것 같고, 아쉬웠던 점은 정말 딱히 없었습니다. 1대1 과외 형식으로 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점들은 빨리 피드백이 이제 잘 오고 가는 편이어서 외향적인 분들은 상관없지만 내향적인 분들이라도 쌤들이 아주 친절하게 잘 대해주시기 때문에 정말 학생 한 분 한 분 다 기억을 잘 해주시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이 이제 학원에 오시면은 좀 더 이제 딱딱한 분위기가 아닌 좀 부드러운 분위기로 이제 학원을 다닐 수 있어서 이런 분들에겐 좀 추천을 드립니다. 시간적인 부분에 절대 쫓기지 말라고 해주고 싶어요. 왜냐면 이제 마지막에 가면은 좀 빨리 끝내고 싶은 마음에 이제 막상 다 끝내놓고 나면 후회하는 점이 가장 많거든요. 그래서 항상 여유를 가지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 사실 살아보면서 성취감이라는 걸 느껴본 적이 거의 없는데 다워라 오면서 이런 작품도 끝까지 완성해서 만들 수 있게 해준 이제 쌤들에게 너무 감사드린다는 마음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